가열담배나 전자담배는 일반 담배와 달리 연소를 하지 않기 때문에 연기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반인들이 생각할 때 좀 더 안전해 보인다고 느낄 수 있는데요. 실제로 이러한 담배들도 니코틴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담배로 분류하고 있고요. 최근에 식약처 발표에 따르면 타르 성분은 더 많고 1급 발암물질로 분류되어 있는 포름알데히드랑 벤조피렌과 같은 성분은 일반 담배와 차이가 없다라고 그렇게 나타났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가열담배나 전자담배 같은 것들도 담배로서 규제를 해야 되고 마찬가지로 담배와 똑같은 위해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됩니다. 니코틴이 없다라는 건 담배로 분류할 수가 없습니다. 사실 니코틴 성분이 들어간 걸 담배라고 분류하기 때문에 니코틴이 없는 건 담배의 보조제라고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지만 이런 것들도 이제 이 가열을 한다든지 연소를 하면서 나타나는 다른 유해 물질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담배를 대신해서 혹은 담배를 끊는 목적으로 잠시 사용할 수 있지만 계속해서 사용하는 것은 좋지 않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순한 혹은 마일드 담배는 담배 이름에서 부드러운 느낌이 나는데요. 일반적으로 니코틴이나 타르 함량이 적은 담배를 순한 담배라고 그렇게 마케팅을 하고 있습니다. 흡연자들에게는 매력적인 이름인 건 맞습니다. 그렇지만 일정 수준의 니코틴을 지속적으로 필요로 하는 흡연자들의 경우에는 저함량 담배를 선택하더라도 좀 더 자주 흡연을 하고 좀 더 깊게 들이마시는 그런 보상 행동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유해성은 일반 담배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결국 순한 혹은 마일드, 라이트와 같은 표현은 담배회사의 상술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보건복지부에서도 담배 기본 협약에 따라 마일드, 라이트와 같은 담배를 쓰지 못하도록 규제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질문은 자주 받습니다. 우선 금연을 하게 되면 미각이 돌아오고 식욕 조절이 힘들어져 군것질을 자주 하기 때문에 체중이 증가되는 건 맞습니다. 반대로 흡연 시에는 살이 빠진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니코틴이 체내 에너지 소비를 늘리고 공복감을 줄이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체중 감량이 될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는 지방이 아닌 근육이 감소하는 것입니다. 단백질을 줄이고 내장 지방을 증가시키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만성질환의 원인이 되는 복부 비만이 늘어나게 됩니다. 금연을 마음먹었지만 살찌는 것이 걱정인 분들은 초콜릿이나 과자와 같은 칼로리 높은 걸 대신으로 쓰지 마시고 물이나 달지 않은 껌, 은단 같은 심심한 입을 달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병행하고 운동을 같이 한다면 체중 증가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환자분들 중에도 금연 빼고 운동이나 영양제로 해결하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렇지만 흡연은 후두암, 폐암과 같은 각종 암의 원인이 되고 폐쇄성 폐질환이나 천식의 위험도를 높이게 됩니다. 흡연은 뇌졸중, 심근경색, 협심증, 고지혈증, 고혈압 등과 같은 만성질환의 위험도도 증가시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생활습관에 있어서 첫 번째는 금연을 하시는 것입니다.